자, 이것도 이 함수 있지. 이 함수랑 역함수. 자, 이거 증가함수거든. 증가함수. 자, 역함수. 이렇게 해보자고. 자, 그러면 이게 y는 x 아니야? 이 직선이? 이게 y는 x인 거죠? 그지? 자, 그럼 여기서는 보니까 길이가 어디 가르쳐줬던데 한 변의 길이가 일이래요. 대각선. 자, 얘를 대각선으로 하는 정사각형이 있는데 그냥 직접적으로 더 가르쳐준 거지, 아까보다. 그 이거는 이 길이가 일이고 이 길이가 일이라는 얘기를 해주는 거야. 맞죠? 이렇게? 맞잖아? 이렇게? 그러면 요 점의 좌표를 t, t라고 한다면 요 점의 좌표는 t 플러스 일, t 플러스 일 아까처럼 이렇게 하면 되겠지. 됐죠? 자, 그리고 여기서는 아까랑은 약간 다른 거지. 이제 요거 가지고만 풀어야 돼. 요게 두 점이 이거 위에 점이거든. 자, 이 이제 대입해서 연립을 할 거야. 연립하다가 이제 계산 과정이 조금 생소하니까 좀 봐봐. 어렵진 않은데. 자, t는 삼의 t 빼기 a 플러스 이분의 오. 자, 식 하나 썼어요. 자, 두 번째는 y의 t 플러스 일. 자, 요게 삼의 t 플러스 일 빼기 a 플러스 이분의 오다. 이렇게 된 거지. 자, 아, 얘부터 쓸 거 그랬다 또. 얘 빼기 얘 해볼게요. 아래 거에서 위에 거 빼봐. 그러면 좌변은 일이 남고, 그죠? 이거 빼기 이거 하고 있어요. 자, 우변은 이렇게 남는 거 아니니? 맞지? 자, 여기서 요거를 잘 처리해야 돼. 애들이 많이 틀린 이유가 있긴 있어요, 이 문제를. 여기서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. 분명히 식이 하나가 남았는데 문자는 두 개거든. 그지? 맞죠? 이걸 이렇게 하는 거야. 아, 얘는 삼 곱하기 삼의 t 빼기 a 빼기 삼의 t 빼기 a 이렇게 되거든. 이렇게 쓰면 되니? 써도 되니? 삼의 일 제곱을, 여기 있는 삼의 일 제곱을 앞으로 빼준 거지. 그지? 그럼 둘이 동류항이잖아. 동류항. 맞아? 그럼 얘는 이 곱하기 삼의 t 빼기 a 제곱이야. 이게 바로 일이란 얘기거든. 됐죠? 그러면 삼의 t 빼기 a 제곱이 얼마가 돼? 이분의 일이 돼버리지, 이렇게? 여기 있네. 이게 이분의 일이야. 이렇게 통째로 대입하는 거야. 이분의 일. 그럼 여기에 이분의 일 대입하면 t는 삼 나오죠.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오니까. 그죠? 아, t는 삼이다. 끝났지. 하나는 삼, 삼, 하나는 사, 사. 끝. 이해했어요? 이렇게? 된 거야? 네.